쾌완 하면서 십팔 렙 됐고요. 여기서 화살 잔뜩 사가지고 후문으로 돌아와서 이 고양이의 은혜인가?
지금은 사용할 수 없습니다.
그 에메랄드 얻는 이 부분에서 계속 사냥만 한 거예요. 사냥만 해가지고 십구 렙 찍었습니다.
아직 사용할 준비가 안 됐습니다.
이게 약간 지겹기 때문에요. 그냥 이거 <laughs> 사냥하면서 넷플릭스 보면서 했어요. 십구 렙을 찍었고 이제 나와서 여기 시동, 그 다음에 삼호 플랜저, 그 다음에 에체야키, 하피 부대장 하고 크로스로드로 귀환하겠습니다.
더 이상 넣을 수 없습니다. 가방이 가득 찼습니다.
네, 지금 위축회 다 완하고 크로스로드로 귀환 타고선 톱니앙에 이제 쾌 완하러 가거, 가거든요. 근데 저는 이제 원래대로라면 여기서 쾌 완하고 타워로저 가가지고 쾌 받으면서 요 타오르는 증오하고 그 부족 간의 전쟁 이거 하면서 이십 만들어야 되는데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뛰어가는 게 귀찮아가지고 그냥 여기서 계속 또 사냥했어요. 그래서 거의 이십 렙 다 됐습니다. 그래서 이십 렙 다 되면 오그리마 가가지고 치타의 상 배울 거고, 치타의 상 배운 다음에 뛰려고요.
시간은 금이라고, 친구. 잘 가. 좋은 시간 되라고. 잘 가.
예, 이십 렙 됐습니다.
잘 가.
이십 렙 되고
잘 가. 좋은 시간 되라고.
빨리 달리기 위해서 치타의 상을 찍고 오그리마로 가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이렇게 하면, 어, 이제 크로스로드까지 이십 렙 만드는 거 보여드렸고, 이십 렙 된 다음에 썬더블러프를 뛰거나 아니면 돌발톱 쾌 하면서 이제 초반 렙업을 시작할 것 같아요.